어째서 절 살려두시는 겁니까?
처신만 잘 한다면 죽일 이유는 없지.
이 나라가 언제부터 당신들에게 놀아나게 된 겁니까?
아메스트리스는 건국 초기부터 우리들 손아귀에 있었다네.
제가 발버둥 치는 걸 보면서 속으로 비웃고 계셨겠군요. 휴즈 준장의 장례식 때 떨리는 손을 봤습니다. 그건 모두 거짓이었습니까?
겨우 군인 하나 죽은 걸 가지고 왜들 그리 호들갑인지. 군에 지원한 이상 군복이 수위가 될 수 있다는 건 각오해야 하는 것 아닌가. 그리고 휴즈 준장의 딸, 장례식을 치르는 내내 어찌나 시끄럽게 울어대든지 도저히 참을 수가 없더군.
각하께서도 자제분이 있으시면서 어떻게 그런 말을!
셀림을 말하는 건가? 참 똑똑한 녀석이지.
존경하는 아버지가 호문클루스라는 걸 알면 실망이 크겠군요.
협박하는 겐가? 쓸데없는 짓을. 그걸 가지고 협박해봤자 나한테는 안 통한다네. 하지만 자네는 다르지. 그 여자는 자네의 가장 큰 약점이야.